2021년 5월 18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인데 그 중에 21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모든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을만하며 탐욕스럽지 않은 사람들을 뽑아 백성들 위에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우고. 아멘. 이제 어제는 우리가 모세 이드로의 방문 그 속에서 우리가 또 한 말씀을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와서 생활하면서 모세의 삶을 보다가 모세가 너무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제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한 후에 모세가 힘들어하는 장면을 본 것은 뭐냐면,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백성들의 삶에 있는 문제들을 정말 크고 작은 문제들 모두를 다 상담하고 재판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드로가 볼 때 너무나 힘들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지혜를 주죠. 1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을 세우라. 그래서 10명, 50명, 100명, 1000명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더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조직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우리의 사회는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다는 겁니다. 혼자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없는 우리 인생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조직이 있고 사회에서도 조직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는 그런 생활 속에서도 조직이 있습니다. 학교를 가면 학급에서 반장을 뽑기도 할 겁니다. 또 담임 선생님도 있을 것이고, 또 그 담임 선생님 위에 또 교감 선생님도 있을 것이고, 교장 선생님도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 선생님들과 또 반장 뭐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뭐냐면 학교를 좀 더 좋고 아름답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의 직책도 주고 사람도 세워가는 것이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혜를 주셨듯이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는 모든 부분에 다 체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 체계 속에 살아가는 백성이라면 우리는 그 체계를 잘 따르고 또 내가 누군가를 케어해야 한다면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주님 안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 속에서 체계들, 내가 따라가야 할 자리면 따라가는 삶을, 이끌어야 하는 삶이라면 이끌어주는 삶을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늘 체계를 만드시고 그 운행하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의 운행이 되듯이 우리의 삶 속에서 주어진 모든 그 체계들, 그리고 그 사회 구조들, 그 속에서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주신 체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들의 속에서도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신 그 체계 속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